안녕하세요. 캘리그라피 작가 손끝느낌 임예진입니다. 오늘은 손글씨 처방전 세 번째 강의고요. 어, 오늘은 목 상태가 조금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어서 진행을 해볼게요. 어, 이번에는 흘림체 익히기를 할 거예요. 그 손글씨 처방전 책 칠십오 페이지부터 나와 있는 가부터 하까지 쓰시는 거 같이 해볼 거고요. 뒷부분에 문장도 함께 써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저는 모나미 세필 붓펜을 준비를 했고요. 흘림체 글씨부터는, 어, 쿠레타케 붓펜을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 음, 근데 저는 지금 앞에 이걸로 진행을 했으니까 일단 이걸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쓰시는 흘려쓰는 글자체는요, 두께감이 여러 가지로 조절이 되어 있어요. 붓펜을 쓰는 이유가 그거였잖아요. 지금 제가 기역을 썼는데 앞부분은 두껍고 뒷부분은 얇아졌죠. 이런 식으로 두께감을 조절을 하시면서 쓰실 거예요. 음. 앞에 서체들은 두께감을 유지를 한 가지로 하셔도 상관없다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두께를 여러 가지로 조절을 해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다, 음. 라, 리을 쓰시는 거 책에는 이 리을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 붙여주시면 되고, 이게 어려우시다면은 음, 이걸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라, 라도 두꺼웠다 얇아졌다. 음, 이렇게 두께를 다양하게 조절을 해주실 거예요. 바, 바는 이 선이랑 뒷부분에 이렇게 비읍을 썼고요. 아, 부분 붙여주시고 사, 자, 요렇게 한 번에 썼어요. 이렇게 이어 쓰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 아도 이렇게 썼고요. 그래서 조금 빠르게 쓸 수 있는 글자가 되겠죠? 아, 자, 원도 그냥 한 두께로 하셔도 좋지만 이렇게 두께를 다양하게 조절을 해주시면은 아무래도 더 눈에 잘 들어오겠죠? 자, 자, 처음에는 빨리 쓸 수 있는 글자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천천히 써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가, 다, 바, 하. 음, 이렇게 가부터 하까지 다 써봤고요. 두께감이 여러 가지로 조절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음. 이걸 꼭 참고해서 써주시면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뒷부분에 숫자랑 영문도 있는 거 꼭 같이 한번 해보시고, 음, 우리는 모두 연습을 하고 문장을 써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문장을 써볼 건데요. 백삼십사 페이지에 나와 있는 흘려쓰는 글자로 두 줄 쓰기를 해보실 거예요. 제가 먼저 써볼 테니까 일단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 뛰어야 한다. 이 글귀 쓸 거예요. 네. 걷지. 책에서보다 더 두께감 조절 잘 되시면은 더 좋고요. 아니면 이렇게 한 번에 이어서 면, 내일, 뛰, 어, 끊어졌네. 야, 한, 다. 음. 다른 글자체에서도 어, 말해드렸었지만 띄어쓰기가 너무 넓어지지 않도록 위아래 간격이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해주시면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글씨를 쓰실 때 제가 오늘이랑 내일 이 두 줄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쓰더라도 뭔가 자, 한 줄이 너무 띄어쓰기가 이렇게 넓어지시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다른 문장을 쓴 것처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위아래도 이렇게 공간이 너무 벌어지지 않게끔 구도를 맞춰주시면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더 길어지는 글귀일수록 이런 부분을 더 신경을 써주셔야겠죠? 음, 흘려쓰는 글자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항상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